뒤에 하늘 보이시나요? 원래 자전거를 가지고 가려고 그랬는데 비가 온다는 소식에 자전거를 두고 갑니다. 짐이 엄청 많아요. 원래는 오늘 오전 한 열 시쯤 출발하려고 그랬는데 자버렸어요. 그래서
열두 시인데 지금 일어났어요. 짐도 안 쌌는데 빨리 짐을 싸고 출발해봅시다. 너무 졸리네. 가지 말까?
지금 한 시고 밥도 못 먹고 나왔습니다. 여주까지 가는데 저희 집에서 세 시간 정도 걸리는데 쫄쫄 굶게 생겼어요. 대신에 저녁이 더 맛있을 거야. 오히려 좋아. 제가 지금 횡설수설하는 것 같나요? 그렇다면 정확히 보셨습니다. 지금 일어났거든요. 어쨌든 출발!
여주역에 도착을 했는데 비가 옵니다. 그리고 자전거를 갖고 왔으면 아주 큰일 날 뻔했어요. 왜냐면 비가 오고 가방이 너무 무거워요. 저는 지금 이마트에 가서 대충 먹을 걸 살 거고 캠핑장으로 이동을 할 겁니다. 근데 이거 어디서 많이 본...
저 원래 자전거 갖고 오려고 했었거든요. 그래서 내일 강천산 한 바퀴 돌면서 자전거 타려고 그랬는데 지금 여기 앞에 데카트론 조그만 가방 있고 뒤에 가방 이렇게 메고 있는데 두 손마저 자유롭지 않았으면 아, 너무 힘들었을 것 같긴 해요. 근데 너무 <laughs> 재밌을 것 같기도 하고 <laughs> 일단 제가 지금 약간 너무 지치고 하이 상태여가지고 일단 이마트를 열심히 가보겠습니다.
데자뷰 같지만 일단 가볼게요. 이거 생각보다, 생각보다 춥습니다. 근데 잠바가 저 가방 밑에 있어. 엄청 아래. 이마트야. 이마트. 아까는 비가 그렇게 오더니 날이 엄청 좋아졌어.
어, 날이 더워졌어요. 엄청 후덥지근해졌어. 아까랑 같은 날씨 맞냐고. 자전거를 갖고 왔어야 했어. <laughs> 그럼 저는 캠핑장으로 가보겠습니다. 장을 이렇게 갖고 가자 이제. 우와, 여기 책방도 있대.
가봅시다. 백미다. 어디일까? 벌써 잠자리들이 있어. 네. 저 고등학교 때 많이 들었던 브아솔의 노래가 나오고 있습니다. 나나나나나나나. 여기 애들 데리고 애기들이랑 오면 되게 좋겠다. 어, 우리 조카들한테 말해줘야지. 캠핑장 요겁니다. 저는 은모래 구역 십이 번이라고 합니다. 엄청 크다. 저 이렇게 큰 데인지 몰랐어요. 여기서 쭉 이쪽으로 가면 되는 거야? 은이 이쪽인 것 같은데? 맞아? 이게 한강 종주 자전거 길이네. 다음에 꼭 오겠어. 이쪽에 은모래 길인 것 같습니다. 정확히 모르겠지만 가봅시다. 오, 나의 자리가 여기인 것 같아. 몇 번이야? 십일 번. 여기인 것 같은데? 오, 도착했습니다. 가봅시다. 아, 팩바가지. 네, 망치 안 갖고 왔어요. <laughs> 침낭아, 살아나! 살아나야 돼! 너무 심각하게 내가 안 꺼내줬구나, 창고에서. 올해 열심히 떠날게.
아무것도 안 먹어서 당이라도 먹어야겠어요. 일단 텐트는 쳐놨고요. 이쪽에 자전거 길이 있어서 사람들이 너무 많이 쳐다보고 지나가서 일단 뒤쪽으로 왔고요. 파인애플 몇 개 먹어보고 고기를 구워 먹읍시다. 아이고 힘들어. 아, 나도 저렇게 감성 캠핑 해야 되는데. 너무 현실 캠핑. 이거 왜 이래? 왜 이러는 거야? 왜 그래? 첫입? 오늘 첫 끼?
강천보의 수문을 조작하여.
아, 너무 예쁘다. 비 와서 그런지 밤 되니까 좀 춥습니다.
이게 또 안 돼. 고장났나 봐. 이렇게 나와. 흰 색깔이. 쓰면 안 되겠지? 이게 너무 무서운데? 흰 가루 막 나오고? 이거 혹시나 해서 미니 화로대를 가지고 왔지. 내 화로대 상태 좀 보소. 쓸 수 있는 거 맞소? 이 장난이 아닌걸? <laughs> 이게 그냥 막 던져놓고 주워놓고 막 대충대충 하는 거죠 뭐. 라면 먹어봅시다. 지금 어떤 여자 캠퍼분이 혼자 오신 분이 저한테 오셔서 말해줬는데.